자, 여러분들 저번 주 주말 유튜브 영상에서 안내를 드렸었던 진단키트 관련 종목군들 단 일주일 만에 50% 이상의 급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과연 더 갈 수 있을까요? 이 부분 오늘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다음 주에는 어떠한 섹터가 그리고 어떠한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을지 여부 오늘 이 영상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이다 경제연구소입니다. 저번 주말이었죠. 일주일 전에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었고 2주 만에 영화테크가 70% 이상이 터졌었는데 이 이후에 갈만한 종목은 진단키트 관련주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일반적으로 뉴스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리포트적인 부분보다는 항상 매수세가 어디로 달라붙어 주는지 여부를 포착해야지만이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번 주말 영상에서 제가 진단키트 쪽, 왜냐면은 현재 코로나 특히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급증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더해서 매수세가 진단키트 쪽으로 달라붙어주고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여러분들 단 일주일 만에 뭐 씨젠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뭐 휴마시스라는 종목도 있을 것 같고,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이 단 일주일 만에 50% 이상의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리뷰적인 부분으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는 게 2주 만에 이제 영화테크 70% 요 영상을 이제 저번 주말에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신다면은 그 당시에 진단키트 관련 쪽으로 해가지고 뭐 수젠텍이라든지 뭐 인트론바이오, 휴마시스 등등등등등등의 이제 진단키트 관련 종목군들이 있고, 여기 쪽으로 수급이 달라붙어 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일단은 수익이 제법 많이 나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당시에 뉴스적인 부분도 똑같았었습니다. 이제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특히나 이제 인도발, 영국에서도 하루에만 1만 명 이상의 확진자 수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수급도 달라붙어 주고 있고, 주가 자체가 많이 움직이지 않았었다 보니까 지금 들어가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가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 여러분들 씨젠이라는 종목이죠. 그 당시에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게 또 동그라미 부분이 이제 저번 주말에 금요일 날의 차트인데, 주가가 올라가지 않은 상황에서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씨젠이라든지 이런 종목 안내를 드렸는데, 씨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주일 만에 한 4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었고, 그 다음에 휴마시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일주일 만에 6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종목 또 뭐 있을까요? 엑세스바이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35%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군들이요, 전반적으로 다 좋은 흐름 이어가져가고 있죠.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천랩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고, 뭐 CTC바이오, 인트론바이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지금 아직 안 오른 종목군들도 많은 것 같고, 뭐 바디텍메드 같은 경우도 그렇고, EDGC, 일반적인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나노엔텍, 일반적인 진단키트 관련 쪽으로 수급이 달라붙어 주다 보니까 일주일 만에 전반적으로 많이 올라가는 패턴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더 가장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군들 여기서 더 갈 수 있는 걸까요? 라고 질문을 주신다면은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뉴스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아마 오늘 뉴스 보신 분들 이제 조금 어떻게 본다면 걱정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델타 바이러스 보시는 것처럼 옆에서 걷기만 하더라도 감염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델타 바이러스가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재차 팬데믹 현상으로 가져갈 우려감스러운 뉴스거리들이 하나 둘씩 나타나고 있고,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인도에서 그 다음에 영국에서 지금 계속해서 확산세가 나타나고 있는 부분인 건데, 특히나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자, 델타 변이 바이러스 국내 유입 초기 단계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유입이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먼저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군들이 시세를 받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우리나라에서만 190건의 확진자 수가 나타나고 있는 부분인 거고, 저는 좀 하루 빨리 이러한 부분이 집단 면역으로 성공을 하게 되면서 이제 자영업 하신 분들이라든지 코로나로 인해서 좀 힘드신 분들이 하루빨리 더 힘을 얻어가셔가지고 일상생활로 빨리 복귀가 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급증세를 보이고 있고 스쳐도 감염이 될 수 있다는 뉴스가 나오는 만큼 이게 지금 백신을 맞았다 하더라도 조금 영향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돌파 변이로서 확진이 나오는 수도 나타나고 있다고 하니까요. 마스크 필히 착용을 하면서 생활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시세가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많이 올라가 있는 급등해 있는 종목군들을 덥석 매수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조정을 받았을 때 저가의 매수를 잡아가시게 된다면은 저는 진단키트 관련 종목군들 다음 주에도 이어서 재미를 많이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수급적인 부분으로서도 아직 진단키트 쪽에서 빠져나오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진단키트 관련 종목군들 지속해서 관심 유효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일주일 만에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져 가고 있는 부분인 거고, 자, 우리 사이다경제연구소 유튜브 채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저번 주말에 요거 하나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우리 기술을 통해 가지고도 말씀을 드렸었던 거 많았었죠. 그래서 그 다음에 특히나 여러분들 오늘이 몇 월 며칠이라면은, 자, 지금 오늘 현재 시간, 지금 촬영을 하는 시간이 6월 25일 금요일, 이번 주도 증시가 마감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한 2시간 20분 정도가량 남아있는 상황인 건데, 일반적으로 제가 섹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이 6월 25일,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가 진행하게 된다면은 6월의 마지막이 끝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7월 달에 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섹터는 다음 주에 수급이 많이 대이동을 하게 되는 부분인 거고, 그것을 정확하게 포착을 하게 된다면은 또 7월 달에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종목군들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거고, 그거는 다음 주 영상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6월 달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직장인 요거 사면은 6월 달에 직장인 분들, 그 다음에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사면은 돈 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당시에 이제 친환경 섹터 관련된 종목군들 많이 안내를 도와드렸었죠. 그래서 우리 기술이라는 종목 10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었고, 아직까지도 여전히 친환경 섹터의 종목군들은 유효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금리 인상이든지 간에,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미국과 중국 간의 이제 수출적인 부분, 기술 패권적인 부분 나중에 가져갈 수 있겠지만, 뭐가 됐든지 간에 앞으로 10년 안에 지구가 위험할 수 있다라는 부분은 뉴스를 보셔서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이쪽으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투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친환경 섹터의 종목군들은 눌림목 구간에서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이 아니라 매수세가 많이 달라붙어주는 종목군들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눌림목 구간 조정적인 부분 바닥권에서 잘만 매수하시게 된다면은 또 50%, 100%, 200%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군들은 굉장히 많이 보이시니까요. 그런 부분도 집중해가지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그렇다면은 일단 당장 다음 주에는 그러면 어떤 섹터의 종목군들이 오를 수가 있을까요? 저는 지금 보시는 뉴스에서 다음 주에도 이쪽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조금씩 우려감스러웠었던 부분이 완화적으로 가져가고 있죠.
미국에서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다시 한번 대못을 박았습니다. 최근 같은 경우는 연준 의원들이 뭐 어느 정도 비둘기파적인 성향이었었던 사람들이 이제 매파적인 부분으로 가져가게 되면서 이거 금리 인상 가져가는 거 아니냐라고 하고 있는 부분인 건데, 일단은 어제 또 발표가 났었던 미국의 고용지표가 또 그렇게 생각했었던 것보다 좋게 나타나고 있지 않은 부분인 거고, 한국 시간으로는 내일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소비지수, 개인 소비지수라든지 개인 소득 지수에 대한 지수가 발표가 나게 되는데, 그러한 부분이 이제 물가 상승률에 대해서 이제 금리 인상이라든지 테이퍼링을 가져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스러운 부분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연준 의장인 파월 연준 의장이 요 정도 부분으로서는 내가 지금 단행을 하고 있는 통화 완화 정책을 180도 바꾸기에는 모자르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가 유행하고 있습니까? 다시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 델타 플러스 변이 바이러스가 급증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섣불리 테이퍼링이라든지 금리 인상을 강행하지는 못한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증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저는 안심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더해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만큼 저는 이쪽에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매매하는 전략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어떠한 관련된 종목군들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일단은 저는 이런 쪽으로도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려요. 진단키트 관련 쪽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일단은 제약 쪽은 지금 여러분들 오늘 뭐 신풍제약을 필두로 해가지고 제약 바이오 섹터의 종목군들이 수급이 달라붙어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뉴스적인 부분은 사실상 이게 정말로 좋은 뉴스인지 참된 뉴스인지 아니면은 거짓 뉴스인지를 아무래도 정보가 너무나도 많은 시대이기 때문에 이거를 판가름하시면서 투자를 하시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돈이 들어오느냐 들어오지 않느냐를 파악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건데, 일단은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쏟아지게 되면서 수급이 이쪽으로 쌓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약업체 쪽, 특히나 일반적인 제약들이 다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 관련된 쪽으로 해가지고 수급이 달라붙어 주고 있고 이쪽으로 가져가시게 된다면은 나쁘지 않겠다. 자, 코로나로 딱 치시게 된다면 굉장히 많은 섹터의 종목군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그 중에서는 일단은 코로나 진단치료제 백신 관련해 가지고 수급이 달라붙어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되면 뭐 신풍제약, 셀리버리, 중외제약 뭐 등등등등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일반적인 치료제들도 마찬가지죠. 이런 쪽으로 치료제 쪽으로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는 거냐면은 메르스는 아니죠.
그 다음에 제약 바이오 쪽이랑, 그 다음에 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물류 쪽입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물류 쪽에서도 이제 종목군들이 이렇게 있는데 물류 쪽은 왜 오르겠습니까, 여러분들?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급증세가 나타나게 되고 이게 스쳐도 감염이라고 하게 된다면은 만약에 혹여라도 백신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돌파 변이 바이러스가 아까 다시 재확진을 가져가게 된다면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거리 두기를 좀 완화하는 부분을 계속해서 저는 완화하지 못하고 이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집에 계시는 비율이 더욱더 상대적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어디 쪽이 수혜를 받게 되겠습니까? 택배 쪽, 물류 쪽이 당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저는 종합 물류 섹터 쪽으로도 지금 수급이 달라붙어주고 있고 기술적인 부분으로서도 괜찮은 상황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물류 쪽으로는 어떤 종목군들이 있을까요? 뭐 태웅로직스, 인터지스, 현대글로비스, 한솔로지스틱스, KCTC, 한익스프레스, 세방, 한진, 초록뱅 컴퍼니, 요것 쪽은 약간 아닌 것 같은데, 유성 TNS, 동방, CJ, 대한통운, 성광, 그 다음에 등등등등 이런 종목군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군들 일반적으로 모든 종목군들이 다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다 올라가지는 않는다 하더라도요, 일반적인 물류 섹터, 택배 쪽으로 해가지고 저는 오히려 상승 흐름을 가져갈 만한 종목군들 많을 것 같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쪽도 지금 수급 달라붙어주고 있으니까 매수 관점으로 아니면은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고 계시면은 다음 주 아니면은 다다음 주 저는 이게 한 달 안에는 조금 시세를 많이 주지 않을까, 단기간적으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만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저번에 찍어드렸었던 영상에서도 우리 주린이 분들, 주식 초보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제가 저번에 진단키트, 저번 주에 진단키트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을 때 예를 들어서 씨젠이라는 종목이 제가 저번 주 주말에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렸었으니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때였었거든요. 씨젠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주가가 안 올라갔죠. 안 올라갔을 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조정만 받고 있는 부분, 어떻게 본다면 재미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 뭔가 이게 오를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냐면은 막상 올라가지 않았을 때는 매수를 안 하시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많이 올라가고 있을 때 이것을 매수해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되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너무나도 많이 주십니다. 우리 사이다 경제연구소에 입회하시는 이제 회원분들, 주식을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공통적으로 질문을 주시는 부분인 건데 저는 항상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도 똑같고 부동산으로도 똑같고 돈을 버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죠. 그런데 조금 잘못된 투자 방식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비싸게 사셔서 더 비싸게 파시려고 하십니다.
그렇게 된다면 일반적으로 조정을 받게 됐을 때 그 부분을 못 참으시고 손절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잘못 매수를 하셔가지고 내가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계좌가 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이상 막 내려가게 되는 모습이 파악이 되실 거라고 확인을 하고 있는 부분인 건데, 자, 결론입니다. 내려가 있는 부분 저는 항상 싸게 사셔가지고 비싸게 파시는 투자 방식으로 접근을 하셔야지만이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진단키트 관련 종목군들 같은 경우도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던 부분인 거고, 그 당시에 제가 친환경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거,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급등 나오기 전에 항상 요럴 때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셔야지만이 이렇게 많이 급등 나오는 종목군들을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제약 바이오 섹터의 종목군들이라든지 물류 쪽으로 지금 아직 주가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지 않은 상황이니까요. 요런 종목군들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지금 물류 종목이라든지 제약 바이오 섹터의 종목군들 너무나도 종목 수가 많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까? 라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도저히 한번 도움 좀 주십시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우리 저희 사이다 경제연구소 이제 문의하시는 부분 checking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쪽 클릭하셔가지고 문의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물류 관련된 쪽이라든지 그 다음에 진단키트 쪽으로도 지금 매수하실 만한 종목군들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 그다음에 코로나 관련된 제약 바이오 쪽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수익 많이 가져갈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문의 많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사이다경제연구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게 된다면요, 지금처럼 지속해서 수급 달라붙어주는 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양질의 컨텐츠 계속해서 촬영해가지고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